안녕하세요 할러님들. 오늘은 내년 곧 다가오는 2023년에 잘 먹힐 만한 전략, quant 전략을 소개 및 추천해 드립니다. 퀀터스를 통해 수치적인 데이터를 근간으로 추천해 드릴 건데요. 내년에도 저와 함께 quant 투자로 좋은 수익을 내고 싶으시면은 제 무작정 따라하기 VOD로 함께 하시죠. 하루에 한 번, 한 달만 들으셔도 내년 투자 수익률이 완전히 달라져 있을 겁니다. Yeah. 예. 안녕하십니까 할러님들, 강원국입니다. 조만간 2023년이 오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좀 신박한 전략을 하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예, 지금까지 주로 이제 quant 전략을 보면은 뭐 그 가치 전략, 성장 전략, 성장 가치 전략 이런 식으로 이제 많이 했잖아요, 우리가. 자, 그래서 이제 오늘은 좀 신박한 베타 중립 전략을 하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도대체 이게 뭔 말이야 이제 하실 거거든요. 네, 찬찬히 알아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베타 중립 전략이라고 퀀터스에 쳐볼게요. 예, 제가 요거를 이제 퀀터스 대표님이랑 같이 만들었는데 이제 그 한번 물어봤죠. 어이 대표님, 야 2023년에 신박한 전략이 필요한데 뭐 해볼까요? 하니까 이거를 딱 내놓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뭡니까 해가지고 같이 연구를 했는데 같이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서 이제 퀀터스 쪽은 주로 이제 개별주 quant 투자 전략들을 많이 만드는 곳이긴 하지만 예, 자산 배분도 우리가 할 수 있습니다. 자산 배분을 할 수가 있고요. 자, 여기서 우리가 오늘 제가 소개시켜 드리고 싶은 전략은 사실 자산 배분 전략인데 이게 굉장히 신박합니다. 한번 같이 따라해 보시죠. 자, 일단 정적 자산 배분을 하는데 자산군을 추가를 할 수가 있어요. 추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어떤 걸 하냐면은 그 여기 보면요, 그 퀀터스는 제가 만든 전략을 제가 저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저장한 전략이 몇 퍼센트를 투자를 한다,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미리 두 개를 만들어 놨죠. 여기 보시면은 한국 소형주 성장가치 전략이 있고 미국 소형주 성장가치 전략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 소형주 성장가치 전략에 저희가 30%를 투자한다라고 하겠습니다. 소형주 성장가치 전략이 뭐지? 라고 하신 분들이 있는데 그건 제가 조금 이따가 설명을 드릴게요. 왜냐하면 다른 영상에서 많이 설명을 했기 때문에 아이 그거 빨리 넘어가자, 그 전략이 뭐야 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거든요. 자, 그 다음에 추가를 해서 보면은 이제 또 그 소형주 해서 미국 소형주 성장가치 전략에 또 30%를 자, 투자를 합니다. 이렇게 투자를 하고요. 자, 그럼 이제 뭐를 추가를 하느냐? 네, 그러면은요, 이제 인버스를 추가를 하게 됩니다, 여러분. 인버스. 참고로 퀀터스에서 지금 한국과 미국에 상장된 모든 주식과 ETF를 여기다 집어넣을 수가 있습니다. 자산 배분 전략이에요. 요것도 한 2주 전에 업데이트가 된 것 같아요. 네, 이 퀀터스 대표님이 업데이트가 너무 빨라가지고 저도 따라가기 힘듭니다. 매주 매주 뭐가 신박한 업데이트가 나오고 있어서 저도 맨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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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어쨌든 그건 그렇고, 네, 여기 보면은 맨 뒤에 그치, 코스피 인버스라는 게 있는 게 보이시죠? 그죠? 자, 코스피 인버스에 15%를 넣고요. 네, 그리고 미국 인버스에도 또 15%를 넣습니다. 네, 쭉 내려가 보면은 여기 S&P 500 인버스가 있어. 자, 이렇게 넣고, 네, 그 다음에 또 금도 추가를 합니다. 금을 추가를 하고요. 금은 요 밑에 있지. 금을 10% 넣고, 그리고 미국 단기채도 추가로 넣습니다. 미국 단기채. 이게 이제 자산 배분의 완성이거든요. 자, 일단 미국과 한국 소형주에 각각 30%를 투자를 했습니다. 그럼 60%가 되는 거죠. 네, 그 다음에 코스피와 S&P 인버스를 각각 15%를 추가를 했습니다. 그러면 합쳐서 90%인데, 자, 보시면은 60% 롱, 30% 숏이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소형주를 60%를 투자를 하고 그 대형주를 이제 숏을 치는 거죠, 한마디로. 그렇죠. 그래서 60%는 소형주를 이제 롱하고 30%는 대형주를 숏한다. 잘 아시겠지만 롱이라는 거는 가격이 올라가는데 베팅을 하는 거고, 숏이라는 거는 이게 인버스잖아요. 가격이 떨어지는데 베팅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전략 같은 경우는 자, 소형주가 올라가고 대형주가 떨어지면 가장 베스트가 이제 되겠죠. 네, 또는 반대로 말을 하면은 이제 소형주의 수익이 대형주보다 높을 경우에는 수익이 계속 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또 이제 왜 숏을 하느냐, 하락장에 와가지고 지수가 박살나잖아요. 지수가 박살날 때도 우리는 이 인버스로 돈을 어느 정도 이제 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반적으로 소형주가 대형주보다 좀 덜 떨어지면은 이제 우리는 지수가 떨어지는데도 돈을 벌 수 있다, 이런 거고요. 그리고 자산 배분이기 때문에 금과 채권도 포함을 시켰습니다. 근데 이게 지금 보면은 그 비중이 30, 30, 15, 15, 10, 10이거든요. 합치면 110이 나옵니다. 100이 아니에요. 110이 나옵니다. 야, 어떻게 110%를 투자할 수 있습니까? 라고 말씀하실 거잖아요. 그건 이제 어떤 식으로 하냐면은 이 인버스 같은데 이제 우리가 레버리지 인버스 같은 거, 이제 곱버스 이제 이런 거를 쓰면은 실제로 우리가 우리 자금 15%를 투자하지 않고 한 반 정도만 투자하고도 네, 투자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인버스 비중을 맞춰가지고 이제 그 100원을 가지고 실질적으로는 110원을 투자하는 효과를 누릴 수가 있습니다. 곱버스 이런 걸로, 곱버스 이런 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결론을 한번 보죠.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backtest 버튼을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 예, 보시면요, 요 전략이 연복리 23%짜리 전략이고요. MDD가 22% 정도 나온 거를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요 backtest 결과는 20년짜리예요. 2003년부터 2022년 12월 19일 이제 어제까지인데, 예, 뭐 not bad입니다. 이 정도면은. 자, 한번 그 22%를 이제 한번 보시면요. 이게 보면은 2008년 금융위기 때 요때 22% MDD가 발생을 했고, 코로나 때도 하도 급격히 장이 떨어져가지고 20% 손실이 난 거를 볼 수가 있고요.
그거 말고는 이제 10% 이상 손실이 난 경우가 거의 없다라는 거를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 연별 수익도 상당히 놀라운 게요. 이제 보면은 2008년에 조금 이제 손실이 났고 2018년에 1% 손실이 났고 그 나머지 해에는 계속 지속적으로 꾸준히 수익이 나는 거를 네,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 핵심은요, 요 전략 이름이 베타 중립 전략이잖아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자, 여기 보면은 그 베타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제 베타가 0.09로 나왔는데 베타가 1이라는 거는 이제 장이 10% 정도 오를 때 이제 내 전략도 한 10% 오른다라는 거고, 베타가 2일 경우에는요, 내 전략은 20% 오른다. 단 주식시장이 10% 떨어지면은 내 전략도 20% 떨어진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근데 여기서 베타가 0.1이라는 거는 이 전략은 시장과 거의 상관없이 움직이는 전략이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전략들이 자산 배분 차원에서 굉장히 막강한 전략들이에요. 왜냐하면은 우리는 기본적으로 주식에 투자를 하면은 장이 오르면은 먹고 장이 떨어지면은 깨지고 이제 이거를 반복하잖아요. 근데 이 전략 같은 경우는 주식시장과 크게 상관없이 절대적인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전략입니다. 근데 물론 이 전략도 좀 살짝 안 통한 구간이 있었죠. 2008년과 2020년. 그러나 이때 MDD가 크지 않았다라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20%라서 엄청 커 보이기는 한데 이제 월별 데이터로 살펴보면은 여기가 2008년이죠. 그러니까 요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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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때 이제 그 손실이 났었는데 요때 한 20% 날아간 거죠. 그리고 2020년 코로나 때는 이때 20% 손실이 일시적으로 발생하긴 했지만 사실 이제 두 달에 걸쳐가 10% 정도 잃어버렸다라고 이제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퀀터스 대표한테 말했죠. 야, 이 그 베타 그 중립 전략 굉장히 꾸준히 올라가는 거 굉장히 인상 깊다. 좋다. 그러나 2008년과 2020년을 완전히 피해가지는 못했네 라고 이제 제가 말하니까 퀀터스 대표가 그 말을 하더라고요. 자, 여기서 이제 또 하나의 트릭이 있다. 한마디로 풋옵션을 이제 매년 조금씩 사두는 것이다. 한마디로 이제 보험 비슷하게 사두는 거죠. 그렇다고 해서 많이 사는 거는 아니고 매년 한 1% 정도 그 손실이 나게 그렇게 산다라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이제 풋옵션이라는 거는 가격이 떨어질 때 이제 급격하게 올라가는 상품이잖아요. 그래서 싼 풋옵션을 사놔가지고 대부분 해에는 한 1% 정도 손실이 나지만, 그러나 이렇게 장이 엄청나게 많이 떨어질 때 2008년에 2020년 때는 수익이 크게 나게 그 풋옵션으로 보험을 들어주는 그런 아이디어가 있다라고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자, 그렇게 할 경우에는 2008년에 아마 요 손실이 나지 않았겠죠. 그리고 2020년에 일시적으로 20% 까인 거, 그것도 아마 없었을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러면은 물론 이제 이 전략이 다른 해에는 보통 요거보다 1% 정도 덜 벌겠죠. 그래서 한마디로 요 자산 배분 전략을 쓰고 풋옵션까지 이제 어느 정도 쓰면은, 네, 그러면은 더 탄탄한 전략을 만들 수 있다라고 퀀터스 대표가 말을 하더라고요. 오, 그레이트. 야, 이거 할러님들 소개를 해야겠다라고 이제 제가 마음을 먹었죠. 그래서 다시 한번 복습을 하면은 30%는 한국 소형주, 30%는 미국 소형주, 15%는 코스피 인버스, 15%는 S&P inverse, 10%는 금, 그리고 10%는 미국 단기채 이렇게 투자하는 전략입니다. 자, 그러면 제가 한국과 미국 소형주 전략이 뭔지 알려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죠. 네, 아시는 분들은 지금 여기서 영상을 꺼주셔도 되고요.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모르시는 분들은 제가 여기 설명을 드릴게요. 자, 제가 쓰는 그 소형주 전략들은 한국과 미국과 이제 똑같은 전략입니다. 이제 한국으로 한번 해볼게요. 일단 기본 필터는 다 넣어야 됩니다. 이게 바로 그 우리의 그 사회학이잖아요. 이게 이 사회학 필터들을 다 넣고 그 다음에 여기서 시가총액 필터를 넣는데 하위 20%죠. 그게 이제 우리의 소형주입니다. 그 다음으로 넘어가가지고 어떤 팩터를 쓰는가? 가치 팩터는 PER PSR, POR PGPR 요 네 개의 팩터를 쓰고요. 성장 팩터는 그 순이익 성장, 영업이익 성장, 매출총이익 성장, 아니 이게 아니지. 매출총이익 성장, 그리고 매출액 성장, 요 8개 지표를 쓰는 그 전략입니다. PER PSR, PER PGPR, 그리고 순이익 성장률, 영업이익 성장률, 매출총이익 성장률, 매출액 성장률을 쓰고, 네, 그리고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서 그 거래 수수료는 저는 보통 0.5% 정도로 두고요. 네, 그리고 이제 분기 rebalancing을 하고 20개 종목에 투자하는 이제 그런 전략입니다. 그러니까 요게 제가 사용하는 한국과 미국 소형주 이제 성장 가치 전략이고요. 거기에다가 인버스와 금과 채권을 섞어 넣으니까 이런 놀라운 베타 중립 전략, 시장과 크게 상관없이 움직이는 전략이 나왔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요 전략 2023년에 쓰는 거 굉장히 뭐 나쁘지 않아 보이네요. 자, 참고로 중요한 거 하나 까먹었네. 2022년에 요 전략이 12.4% 수익을 냈습니다. 네, 코스피는 그 죽을 쓰고 있고 막 그랬는데 이 전략은 12.4% 벌었다. 인상 깊은 전략이죠. 2023년에도 시장과 크게 상관없이 절대 수익을 낼 수 있는 꽤 강력한 전략을 알려드렸다고 생각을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싫어요를 누르시면 제가 매우 싫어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요, 퀀터스가 추천하는 2023년 베타 중립 전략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내년에도 저와 함께 퀀트 투자로 더 좋은 수익을 내고 싶으시면은 제 무작정 따라하기 VOD를 추천해 드립니다. 제 퀀트 투자 기본 백서도 제공해 드리고 VOD만 다 정주행하셔도 투자 실력이 쭉쭉 늘어날 겁니다. 내년 제 VOD를 통한 여러분들의 수익을 기대하겠습니다. 여기 하단 링크 클릭을 하세요. 예!